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톱을 연장하는 방법 중에 젤을 이용한 연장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요새 젤로 연장하는 게 많이 어, 유행하고 있는데요. 젤 연장 방법은 어, 어렵지 않고 과정을 잘 숙지하고 그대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느 부분에서 주의할 점을 제가 설명할 텐데요. 잘 기억했다가 실기 수업에 여러분들이 적용해 보면 되겠습니다. 오늘 수업의 재료는 젤 램프가 필요해요. 요새는 엘이디 램프를 써서 그 시간을 단축하고 있거든요. 예전에 유브이 램프가 백이십 초를 curing 했다면 요새는 삼십 초면 curing이 되고요. 마지막 curing은 육십 초로 진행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sculpture 폼이에요. 연장하는 전용 폼인데 보통 젤 연장은 투명 폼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그 여러분들이 원하는 쉐입에 따라서 그 폼을 다양하게 선택해서 쓰게 될 거고요. 오늘은 시험 볼 때는 우리가 스퀘어로 연장을 하는데 오늘은 오벌 쉐입으로 연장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베이스 젤과 top gel이 있고요. 다양한 연장용 브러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장하는 어, 통젤들이 있는데요. 보통 통젤들은 약간 타이트하게 점도가 엄청 되어 있는 젤로 되어 있어서 묽은 젤을 썼을 때는 연장하고 폼을 떼어낼 때 네일 body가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연장용 젤은 조금 점도가 되고 타이트한 젤을 사용해야 합니다. 또 제품 위에 연장용 젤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빌더 젤 또는 익스텐션 젤 등이 표시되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런 젤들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어, 젤 연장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preparation이 필요한데요. 손톱의 쉐입을 잡고 큐티클을 깨끗하게 정리한 후에 표면 정리까지 되어야 네일 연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델의 손에 젤로 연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진행할 테니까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세요. 자, 젤 연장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베이스 젤을 바릅니다. 베이스 젤은 큐티클에 닿지 않도록 얇게 도포하면 되겠습니다. 젤, 아, 연장을 하기 전에 우리가 소독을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소독 잊지 말고 해주세요. 소독은 먼저 자기의 손을 소독합니다. 그리고 모델의 손을 소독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소독이 무척 중요한 시기에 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잊지 말고 소독해주세요.
자, 소독이 끝난 후에는 베이스 젤을 바르고 삼십 초간 curing 합니다. 자, curing 하겠습니다. 자, curing 하는 동안 우리는 sculpture 폼, 연장용 폼을 살펴볼 텐데요. 요, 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은 엄청 완만한 round의 shape을 갖고 있습니다. 또 다이아미아에서 나오는 shape은 조금 oval 모양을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이런 shape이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다른 회사에서 나오는 shape은 완전히 pointed, 뾰족한 손의 shape을 잡을 수 있는 그런 폼으로 나와 있고, 여기 long, medium, short 길이를 여기에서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은 sculpture 폼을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culpture 폼은 네일 body가 보통 짧은 경우에 그거의 길이를 연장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손톱 밑에 또는 손톱 끝부분 free edge 부분에 폼을 자연스럽게 껴주고 정중선이 가운데 올 수 있도록 폼을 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나요? 이렇게 정중선에 폼을 낄 수 있도록, 그래서 한쪽으로 기울어지거나 삐뚤어하지 않도록 해주고요. 이때 모델의 손은 약간 사십오 도로 기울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중선을 맞추고요. 손톱의 커브를 약간 이렇게 만들어 주어도 폼을 끼기 쉽습니다. 그 다음에 폼을 끼고 정중선을 맞추고요. 손톱의 free edge 부분을 잘 체크해 줍니다. 손톱 끝에 들어가기 때문에 손톱 hyponychium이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이 폼이 잘 붙지 않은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접착 역할을 하는 폼이 접착이 잘 되는 폼을 다시 선정해서 해도 좋습니다. 이럴 때 이 폼을 밑에 붙이면 약간 접착이 안 되는 경우에는 폼을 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양쪽을 붙이고 여기를 잡은 후에 폼을 둥그렇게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양쪽을 대칭이 되도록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폼과 손톱이 수평이 되었는지 한번 체크해 보고요. 수평이 안 되었을 때에는 이 사이로 wood stick이나 얇은 그래서 프리 엣지와 정중선을 맞춰주면 되겠습니다. 혹시 몇 초 정도 됐니? 육, 육 분 꺼야 돼.